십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호 에이비의 길이가 십육 파이로 나와 있네. 요거 나와 있고, 요거 나와 있고, 그리고 호 씨디의 길이가 십이 파이로 나와 있고, 요것도 나와 있네. 그리고 선분 오에이의 길이가 이십사라고 나와 있어. 요것도 나와 있어. 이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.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일단 어떻게 접근하지? 그치? 이 큰 전체 부채꼴에서 이 작은 부채꼴의 넓이를 빼면 될 거야. 그치? 그러면 우리가 부채꼴의 넓이를 접근하려면 반지름과 중심각을 알아도 되고, 또는 반지름과 호의 길이를 알아도 돼. 그러면 이 큰 부채꼴은 봐봐. 이 오에이는 큰 부채꼴의 반지름이잖아. 그리고 큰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호 에이비잖아. 그럼 얘는 전체 부채꼴의 넓이는 구할 수 있어. 그죠? 근데 작은 이 부채꼴의 반지름을 모르기 때문에, 모르기 때문에 이 호의 길이를 알아도 우리가 이 넓이를 구하지를 못하는 거야. 그러면 이 작은 부채꼴의 반지름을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 얘를 이제 R이라고 둘게. 그리고 나서 뭘 접근해야 되냐면 이 큰 부채꼴로 접근해서 이 중심각의 크기를 사실은 먼저 구해줘야 돼. 자, 그래서 부채꼴 호의 길이 구하는 식으로 접근할게. 호 에이비. 요걸로 접근할 거야. 그러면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하는 공식은 이 파이 곱하기 중심각, 지금 호 에이비니까 여기 반지름은 이십사라고 이미 주어져 있어. 그리고 여기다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, 요걸 한 개 십육 파이와 같습니다 라고 일단 식을 써주고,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약분할 거 이 파이랑 십육 파이를 양쪽에 나누면 여기는 팔 남고, 그리고 여기서 팔과 이십사를 또 양쪽에 팔로 나누면 여기는 삼이 남아요. 얘는 없고, 그리고 여기 있는 삼과 분모에 있는 삼백육십을 약분하면 백이십이 남고, 그럼 여기는 일밖에 안 남았고 좌변에는 백이십 분의 x밖에 안 남았단 말이야. 그러면 이 분모에 있는 백이십을 없애기 위해서 백이십을 우변으로 곱하면 x는 아, 백이십 도가 되는구나. 요걸 참 먼저 찾아줘야 돼. 자, 이걸 찾고 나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요 찾은 각의 크기를 가지고 다시 호 씨디로 접근해. 왜냐하면 우린 이 지금 필요한 건 사실은 얘가 아니라 이 작은 부채꼴의 반지름이 필요하거든. 그러면 호 씨디의 길이를 구하는 공식은 이 파이 R 모르니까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이제 중심각은 알았으니까 백이십 는 해서 호 씨디의 길이가 십이 파이와 같습니다. 라고 이렇게 두는 거야. 그러면 백이십과 삼백육십 약분하면 삼분의 일이고요. 이 파이 양변에 이 파이 나누면 여긴 육이 남아요. 그럼 분모에 삼 남았고 이제 좌변에는 R과 분모에 삼이 곱해지니까 분모에 삼을 없애기 위해서 우변으로 곱하면 R은 십팔이 돼. 이제 다 왔어. 자, 그러면 이 작은 부채꼴의 반지름도 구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아까 처음 접근한 대로 어, 요런 부채꼴의 넓이는 큰 전체 부채꼴의 넓이에서 이 작은 부채꼴의 넓이를 빼면 될 거야. 근데 부채꼴의 넓이를 접근하는 공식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. 반지름과 중심각을 이용해서 접근하는 넓이도 있고 반지름과 호의 길이를 이용해서 구하는 넓이도 있단 말이야. 근데 여기서는 호의 길이가 둘 다 나와 있고 반지름도 이제 둘 다 알게 되었으니까 이 중심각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것보다는 요 공식을 쓰는 게 좋아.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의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. 이때 S, R, L 얘네들이 어떤 걸 의미하는 문자인지는 알고 있어야 돼. 그러면 이제 큰 부채꼴 가보자. 부채꼴 에이오비 요거 요 공식 이용할 거야. 그러면 이분의 일에 자, 큰 부채꼴은 반지름이 이십사, 그리고 호의 길이가 호 에이비니까 십육 파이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거 이는 쓰면 십육이랑 약분해버릴게. 팔. 그러면 이십사랑 팔 곱하면 팔, 사, 삼십이, 십육, 백구십이 파이가 되네. 자, 그 다음에 부채꼴 씨오디. 부채꼴 씨오디. 그럼 얘도 이분의 일에 아까 구한 반지름이 십팔. 그리고 요 호의 길이 씨디니까 십이 파이. 자, 그러면 나는 요렇게 약분하는 게 암산하기가 쉬울 것 같아. 그러면 십이랑 구 곱하면 백팔 파이가 돼. 따라서 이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백구십에서 백팔을 뺀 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얼마니? 팔십사가 되나? 팔십사 파이. 이제 마지막에는 단위가 있으면 단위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야. 여기는 이렇게 나누자.